그것을 알려드림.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집에 있는 정수기, 과연 콜라도 정수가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정수기가 집에 없어도 공공장소에 되게 많죠. 볼 때마다 얘가 처음에는 수돗물이 들어가는데 얼마나 깨끗하게 정수가 되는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저희 집의 정수기로 실험해 봤습니다. 우선 저희 집 정수기를 뜯어봤어요. 정수기가 좀 복잡하게 생겼는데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뒤쪽에 보면 제가 잘라낸 파란색 선이 수돗물을 공급하는 곳이에요. 흰색 선은 그 싱크대에 설치하는 거 있죠. 과일 씻을 때 그 조리수. 파란색 선에 수돗물이 들어가서 여기 이 필터 4개가 깨끗한 물로 바꿔줘요. 그 다음에 위에 있는 물탱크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버튼을 누르면 물탱크에서 물이 나오는 거예요. 자, 바로 그 파란색 선에 수돗물 대신에 콜라를 넣어봤습니다.
콜라도 정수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쭉쭉 빨려 들어가고 있어요.
아무래도 수압이 없다 보니까 잘 안 들어갔어요. 그래도 억지로 구멍을 뚫어서 제가 눌러 넣었어요.
과연 정수가 됐을지 한번 볼게요. 우와! 우와! 완전 물인데? 물맛이야. 우와! 아, 진짜로. 그냥 물인데? 우와! <laughs> 야, 이만큼을 물로 정수했어.
진짜 제대로 정수되었어요. 완전 물맛입니다. 게다가 물탱크에도 물이 있었어요. 완전 신기했습니다. 콜라는 물이랑 설탕이랑 식품 첨가물이랑 있는데 우유 같은 거는 진짜 자연에서 얻어내는 거죠. 그리고 유제품이라 완전히 탁하겠죠. 그래서 우유도 한번 넣어봤어요. 혹시 겹칠 수 있으니까 일단 콜라물을 다 뺐습니다. 그리고 같은 방식으로 진행했어요.
이 우유로 한번 해볼게요.
흘리는 게 반인 것 같아 보이지만 그래도 들어가는 게 더 많았어요.
아씨, 아까워. 자, 지금 거의 반가량 부었습니다. 와, 우유도 되면 대박인데. 자, 짓고. 오! 와! 맛을 한번 볼게요. 이 정도로 정수가 됐습니다. 바닷물하고 뭐 이런 것도 다 되는 거 아니야? 물이 우유가 되면?
물 마셔. <laughs> 와, 와. 야, 정수기 짱이다. 고마워. 내일 치료해줄게.
오늘의 결론, 정수기에 콜라를 넣으면 깨끗한 물이 나온다. 따라하실 분은 안 계시겠지만 무인도에 계시지 않는 이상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필터값만 가는데 10만원이 넘고 정수기 관리하시는 아주머님한테 혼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알아보긴 그렇고 시간 쓰고 싶지 않은 궁금증을 댓글이나 밑에 주소로 적어주시면 그 궁금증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